이와 같이 하나님의 직접 지도를 받으면서 낮이면 구름 기둥, 밤이면 불 기둥으로 인도함을 받아 시내 광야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즉 그것은 직접 하나님의 품에 보호하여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시내 광야 산 앞에 머무는지라. 그때 모세는 산상에서 돌아와야 이스라엘 백성에게 고하여 말하기를 하나님의 말씀을 착하게 듣고 나의 규례를 지키면 축복을 받아 세상에 없는 제사장 나라와 거룩한 백성이 된다는 말씀을 선포하신지라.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오셔서 대제사장이 되어 온 세계를 통치할 후일의 약속을 세우심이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뜻하는 바의 이상의 목적입니다. 이처럼 사랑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은 더욱 하나님한테 합할수록 사탄은 이스라엘 뒤를 따라가면서 광야까지 따라 나와 불신, 불순종의 자체를 대하려고 하는 시도를 여전히 계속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 뒤에는 사탄이 뒤를 따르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은 다시금 불신, 불순종이면 사망에 처하는 것을 절절히 뼈에 느끼지 못하였습니다. 때에 맞추어 시내산 산상에 70장로를 데리고 모세는 40일 낮과 40일 밤을 40주야를 지내면서 십계명 말씀 석판인 석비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때 6일간은 여호와의 영광의 구름이 시내산을 덮더니 7일에는 여호와께서 구름 중에 모세에 나타나심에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이 이스라엘의 눈앞에 화염과 같이 비치시는 것에 모세는 그 안개 속으로 들어가 밤낮 40일을 지내게 되었습니다. 이 기간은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가장 중대한 기간인 동시에 백성에게 가장 지루한 기간이었습니다. 이 십계명을 받음과 동시에 성전 건설의 시작을 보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실체 사실입니다. 성전 구조를 살펴보면 지성소가 있고 성소가 있었습니다. 지성소에는 법궤가 있고 그 위에 두 그룹이 있고 그 사이에 속죄소가 있고 또 그 앞에 성소가 있었습니다. 성소와 지성소는 구별되어 있었습니다. 즉 성전은 예수님의 한 몸 건설의 한 틀을 표시하는 것이었습니다. 성전으로 되는 예수님 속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표시하는 것이 즉 지성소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지성소는 하늘 세계를 표시하는 것이고 성소는 지상 세계를 상징하는 뜻이 있는 것이었습니다.
예수 한 자체에게는 하늘과 땅 완성의 한 존재로 있어야 한다는 표시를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지성소를 살펴보면 벽개가 있고 그 위에는 두 그룹이 있고 그 사이에 속죄소가 있으면 무슨 뜻이냐 하면 본래 인간이 타락함에 따라 말씀을 잃어버린 것과 같은 말씀의 이상실체인 하나님의 몸인 아담 해와를 잃어버린 것이었습니다. 아담 해와 타락한 후에 그룹들을 두어서 하나님 세계와 서로 멀어졌던 것을 표시하기 위해서입니다. <coughs> 장차 예수님이 오시면 하늘 생명수를 찾아 생명나무 과실을 받을 수 있으니 하나님의 그룹 간에 나타나시어 직접 벽개를 메시게 하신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룹의 간격을 통하게 하는 것을 표시하여 이와 같은 구조를 보게 한 것입니다. 속죄소에 나타나심은 속죄한 곳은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표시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즉 근본 창조 원리를 복귀하여서 자기 자신의 한 몸 예수와 성신을 통하여 죄를 속하신 후에 각 사람의 마음까지 하나님이 계시고자 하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는 이 기본 틀을 닦는 존재로 오실 것을 말하신 것이고 그 몸 성소와 같은 그에 접하여 안기게 되면 그도 역시 하나님을 모실 수 있는 이상을 다시 건설하고자 하는 것이 근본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오신 후부터는 지성소와 성소의 구분이 없게 된 것은 성전이 쓸데없게 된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한 몸을 상징하였던 그 본 자체가 출현하게 되니 성전은 아무 필요가 없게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출현으로 구약시대의 이상이 완성되었다 함을 결론 지을 수 있음을 표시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자기가 성전이라는 것을 명백하게 한 뜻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룹으로 막았던 하늘 세계와 통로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생명과 이상 목적 달성의 시작은 온 우주를 통하여 성사하고자 하는 중대 목적의 뜻을 두고 성전의 건설을 하게 되어 하였습니다. 그렇게 하시는 것은 누구나 다 잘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아말렉에 승리한 후에 성전 이상의 시작이라는 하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신자들은 원수에 승리할 수 있는 자격자가 되면 우리 신자도 성전을 건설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약속하는 예의 표시였습니다. 그러므로 예수와 합하여 제2차 성전 자체 건설을 할 수 있다는 뜻을 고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온 인류에게 대하여 고대하는 최고 목적이니 이 얼마나 귀한 소망들의 존재였을까요? 즉 우리 누구나 하나님을 직접 대할 수 있는 한 몸 될 수 있는 기본 원리를 세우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에 하나님은 인간과 부자지간인 근본을 찾은 뜻의 성립이 시작됩니다. 이와 같이 귀중한 성전의 시작을 보려고 모세는 산상에 40주야를 지내는 중에 백성들은 아론을 충동질하여 금송아지 우상을 지어 섬겼습니다. 여기에 벌써 이스라엘 백성에게 사탄 작업의 기초를 주어진 행동으로 나아가 그 우상을 중요시하고 기뻐하여 하였습니다. 그 도중에 시내산에서 모세가 내려와 보니 온 백성이 아론으로부터 우상을 자기들의 신으로 섬기는 것을 목격한 모세는 크게 성을 내어 손에 쥔 두 석판을 던져 부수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기에 모세는 법에 벗어난 행동을 시작하였습니다. 석판 둘은 말씀을 기록한 것이었으나 이것은 아담 해와의 실체를 표시함입니다. 즉 석판을 깨는 행동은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에 대적하고 있는 사탄이 기뻐하는 행동입니다. 즉 결과적으로 사탄이 시켜서 한 행동에 지나지 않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러니 여기가 하나님께 있어 크나큰 중대한 일의 출현을 보는 사실입니다. 즉 다시 오실 존재에 대한 하나님의 파괴를 의미하는 것을 표시하는 행동의 결과였습니다. 이 두 석판이 무엇이냐 하면 자기의 몸을 표시한 것이요, 온 이스라엘보다 귀한 자체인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몸을 표시한 이 석판이 문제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호와는 크게 화가 크게 나셔서 온 백성과 아론 이하 전부를 말끔히 지워버리시고 모세로 하여금 이보다 더 강하고 큰 나라가 되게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다시금 40주야를 금식하여 하나님이 같이 하지 않을 것을 돌이켜 속죄함을 받고 만든 두 석판에 다시금 여호와로부터 말씀을 새겨받았습니다. 그리하여 전과 같이 모세에게 광채가 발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다시금 뜻을 계승할 것을 알 수 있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사탄은 이스라엘 민족 뒤를 다시금 이와 같은 원인을 통하여 침입의 길을 엿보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에 반대하여 애굽에서 나온 것에 한탄하여 마실 것이 없으므로 애굽에서 나온 것을 후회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모세는 회막 사이에 머물러 엎드리니 여호와의 영광이 그 앞에 나타나 말씀하시기를 네가 지팡이로 아론과 더불어 회막을 모으고 그 눈앞에서 반석을 쳐서 물을 내서 모인 군중과 기르는 가축에게 먹이라 하라 하시매 여호와의 명령대로 모세는 그 앞에서 지팡이를 들며 가라사대 패역한 백성들아 내 말을 들으라. 우리가 묻은 저 반석에서 물을 내게 하여 너희에게 마시게 하려고 한다 하면서 모세는 지팡이로 반석을 두 차례나 치니 물이 더 많이 나오는지라. 이것이 가데스에 있어서 한 것이었는데 그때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눈앞에서 나를 거룩하게 하지 아니하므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라 하시니 이스라엘의 자손의 여호와를 향하여 대덤에 여호와 자기의 거룩함을 나타내심으로 그 물을 므리바라 하신 것이었습니다.